두 팔을 왼쪽 대각선 아래로 내리면서 오른발을 드는 게 하나, 오른발을 앞에 디디면서 두 팔을 오른쪽 대각선 위로 뻗는 게 둘. 이때 왼손은 오른쪽 어깨 높이에 오른손은 위로 쭉 뻗어주세요. 반대로 셋, 넷. 오른팔을 어깨 높이에 들면서 오른발을 드는 게 다섯, 디디면서 당기는 게 여섯, 위로 뻗는 게 일곱, 내리는 게 여덟, 어깨 높이에 뻗는 게 아홉, 당기는 게 열. 오른팔을 오른쪽 대각선 위로 쭉 뻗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때 왼발을 옆으로 뻗어주세요. 가사에 붙여서 가끔씩 삐져나온 음이탈은 좀 참아줘요. 둘, 셋, 넷.